다음 문제 봅니다. 조건이 다른 두 배양기 A, B 박테리아를 넣었더니 배양기 A에서는, 자, A에서는 봤더니 조건이 1시간마다 몇 배로 늘어났대? 1시간마다 2배로 늘어났고, 배양기 B에서는 1시간마다가 아니라 3시간마다 얼마? 4배로 늘어났대. 자, 이 기준이 다르니까 뭐를 알아야 되지? 기준을 맞게 해줘야 돼. 자, 근데 A는 신경 쓸 거 없죠? A는 그냥 몇 시간? 아, 몇 배? 2배로 늘어난다고 했대. 자, 그럼 B를 봤더니 B는, 자, 3시간마다 4배란 얘기는 1시간에 지금 얼마, 몇 배가 늘어나는지 알아봐야 되잖아. 그럼 보자. 1시간이 지났을 때 3시간에 4배란 얘기는 B 배양기에 처음에 B만큼 있었다고 치자. 자, 1시간이 지났을 때 얼마가 돼야 돼? 뭔지 몰라. 그 몇 배를 우리가 뭐라고 둔 거야? 그 비율을 K배라고 둔 거라고. 그럼 1시간이 지났을 때는 누가 돼야 돼? B의 K가 돼야 된다는 얘기고, 자, 2시간이 지났을 때는 B의, 그치, K의 제곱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3시간이 지났을 때는 B의 얼마가 돼야 되니? K의 세제곱이 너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보자. 3시간이 지났을 때는 BK의 몇 제곱? 세제곱이 돼야 되는데, 얘는 B의 몇 배? 처음에 4배로 늘어났다는 얘기니까 B 곱하기 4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B, B 약분돼서 K의 세제곱이 4니까, 즉 K는 비율이 누가 된다는 얘기야? 4의 3분의 1제곱이 된다는 얘기죠. 즉 1시간에 얼마만큼 늘어나더라? 4분의 3분의 1만큼 늘어난다는 얘기야. 자, 그럼 A는 1시간에 2배라고 했으니까 너의 비율을 만약에 너는 뭐 K라고 뒀으니까 비율을 뭐라고 둘까? 뭐 K 다시라고 한다면 너는 1시간에 2배니까 그냥 K가 누구란 얘기니? 2란 얘기라고. K prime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그러면 볼게. 자, 4배로 늘어났다. 일정 수의 박테리아를 두 배양기에 똑같이 넣었대. 자, 그러면 기준을 잡아야 되니까 A 배양기에 처음에 A만큼 들어가 있다고 치고 B 배양기에는 B만큼 있었다고 얘기를 할게요. 자, 두 배양기에 있는 박테리아의 수의 합이 처음 넣은 박테리아의 수의 합이 몇 배가 된대? 40배가 된대. 그러면 두 개 다 일정 시간 누가 지나가야 되냐면 이 뭐 배양기에 뭐 이렇게 일정 시간 T시간이 지난다고 치자고. 그럼 T시간이 지났을 때 A 배양기에는 얼마만큼 생겨야 되지? 1시간에 이만큼 생기니까 T시간이 지났을 때는 A에 얼마만큼? 2 얼마니? T시간이죠. T제곱만큼 생겨야 된다는 얘기고, 자, B는 시간이 쭉 흘러서 T시간이 지났을 때는 B의 얼마? 4의 3분의 1의 몇 제곱? T제곱만큼이 더 생긴다는 얘기라고. 무슨 말 이해가 갑니까? 자, 박테리아의 수의 합이 처음 수의 몇 배가 된대? 그치, 40배가 되는 건 얼마냐고 물어봤단 말이야. 무슨 말 이해가 가요? 잠깐만. 아이고, 이걸 이렇게 두면 안 되겠구나. 문제에서 봤더니 왜 안 되냐면 일정한 수의 박테리아를 배양기에 똑같이 넣었대. 맞니? 그러면 일정한 수의 박테리아를 그냥 뭐라고 두자. 이거 X라고 볼게. 그럼 X에 2T. A 배양기에도 X만큼 집어넣은 거고 B 배양기에도 X만큼 집어넣어서 네가 됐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자, 그럼 식을 만들면 T 시간 후에 배양기는 X 곱하기 2의 T제곱 플러스 X 곱하기 4분의 3분의 1의 T제곱을 했더니 처음 배양수가 누가 돼야 되냐면 X 더하기 X니까 2X지. 너의 몇 배가 됐다는 얘기야? 40배가 됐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거 해결하라는 얘기니까, 자, x 곱하기 2의 t의 제곱 플러스, 자, 너는 4를 2의 제곱이라고 보면 x 곱하기 2의 누가 되지? 3분의, 너 요거 계산까지 하자. 2t제곱. 얘가 지금 2, 4, 80 x 얘가 됐다는 얘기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 그러면 x, x, x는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너는 치환해야 될 게 보이네. 그럼 2의 t제곱을 뭐라고 치환할까? 2의 t제곱을 뭐 다른 문자 뭐가 있을까요? A라고 둘게요, 그냥. 그럼 A로 치환했으면 A는 양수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고, 그쵸? 그럼 너는 A 플러스, 자, 2의 3분의 2t제곱이란 얘기는 2의 t제곱의 3분의 2제곱이니까 A의 3분의 2제곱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얘가 지금 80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무슨 말 이해 가니? 자, 이렇게 됐을 때 몇 시간 후인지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너의 A 값을 찾아야 되네. 자, 그러면 너는 A의 3분의 2제곱이니까 또 계산하기가 뻑뻑해졌네요. 그러면 얘를 누구로 치환하는 게 훨씬 편하냐면 2의 t제곱이니까 2에 너를 이렇게 치환하지 말고 누구로 치환하자? 2에 3분의 t제곱을 그냥 a로 치환할게요. 너로 치환하면 2t제곱은 얼마가 되니? 양변에 누구를 곱하란 얘기야? 3분의 1제곱을 곱하란 얘기지. 아, 양변에 세제곱을 곱하란 얘기죠. 그럼 a의 세제곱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네요. 자, 문제에서 주어진 걸 t로 치환했더니, 그럼 너도 아니야. 그럼 t로 치환했더니 2t의 제곱이 a 세제곱이니까 a 세제곱 플러스 2의 3분의 t를 a라고 뒀으니까 3분의 t의 제곱이니까 a의 제곱. 그쵸? 마이너스 80이 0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그럼 얘가 지금 a에 관한 3차식이니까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3차식의 인수분해니까 대입해서 0 되는 값 보자. 1은 안 될 거고 2도 안 될 거고 4 대입하면 얼마니? 80의 약수 대입하는 거잖아. 4 대입하면 64에다가 16이니까 더 되겠네. 그러면 너는 1, 1, 0, 마이너스 80 4 대입하면 나온다고 했으니까 됐어요? 보자. 1, 4, 1은 4 얼마니? 5, 4, 5, 20, 20, 4, 2, 80. 너 0 제대로 나왔네. 따라서 a-4에 너는 a의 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20 이꼴 0이란 얘기니까 a는 얼마? 4 또는 누가 나오니? 여기서는 이거 해보면 b제곱 25 마이너스 음수 나오네. 그럼 여기서는 실근이 안 나온다는 얘기죠? 따라서 실근이 나오는 건 a가 뭐밖에 없다? 4밖에 없으니까. 아니? 답 4라고 쓰면 안 돼. 자, 왜? 왜 4라고 쓰면 안 되죠? 우리는 t값을 구해, 몇 시간 후인지 t값을 구해야 되는데, 맞아? a를 구한 거잖아. 그러면 2의 t제곱이 얼마라고 했어요? A가 4니까 4의 세제곱. 그럼 4는 다시 2의 제곱이니까 2의 6제곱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얘는 t가 얼마다? 6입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